안녕하세요, 여러분. 유포루의 회전식 화장품 보관함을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대용량 립스틱, 아이섀도우, 파우더를 쏙쏙 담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워서 이동도 편하고 브러쉬 사용에도 완벽하게 어울려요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good. 화장대 정리의 필수템으로 추천해 드릴게요. 회전식이라서 필요한 제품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진짜 깔끔한 정리가 가능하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. 정말 창의적인 티슈박스를 소개할게요. 이 멀티플렉스 박스는 그냥 티슈만 담는 게 아니라 리모컨도 쏙쏙 넣을 수 있어서 거실 테이블에 완전 딱이에요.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 포인트가 된답니다. 브랜드는 다른이라서 뭔가 신뢰감이 느껴져요. 예쁜 수납 공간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해요. 집안이 더 정돈되고 아늑해질 거예요.